아, 흥겨워, 흥겨워. 한 발 들고 서 있는
아이고.
잘 거야? 응, 잘 거야? <laughs>
이거 아무리 잘 나와도 못 쓴다 아버지가 뒤에서.
그러니까 핸드폰만 가지고 있어서.
뒤에서.
아비 아저씨 있네 허수아비 아저씨 왼으로 뒤로 기우등 앞으로 앞으로 기우등 바람 부는 언덕에 허수아비 아저씨. 아, 흥겨워, 흥겨워. 한 발 들고 서 있네 허수아비.
아이고.
괜찮아? 괜찮아. 어지러워서 그래, 어지러워서. 어지러워서 그래. 너무 흔들었어. <laughs> 너무 어지러워서 그래. 적당히 흔들어.
아저씨.
안돼 안돼.
<laughs> 쪽쪽이 맞아. 아유, 정신없어. 어지러워. 언니 구경할 거야? 눈 가까이.
내가 그랬지. 곧 클럽 벽 붙들고 <laughs> 쭈르거려.
오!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 오! 잘한다. 오! 여기가 클럽이구나. <laughs> 이거 통로 시간 만들어야겠어.
아니 졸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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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려.
잘 잤어요? 잘 잤어요? 올 거야? 여기 어디야? 아뜨! 아이고, 아이고. 아뜨! 누나 거 어딨어? 누나 거 여기. 아뜨! 아뜨! 안아줘요?
일어났어요.
아빠가 소리가 안 나서 아프 하는 거야? 왜 아프해? 왜 아프 하는 거야? 아빠 해야지. 응?
아빠 하기 싫어?
진아, 아빠 안 할 거예요? <laughs>
아빠 해봐, 아빠. 아빠?
진아가 밀당을 알아서 잘 안 해. 우리 진아 먼저 사람이 진아지. 엄마 해. 진아, 진아, 엄마, 엄마. 해봐, 엄마. 아, 이거나 받아라야. <laughs>
엄마?
응? 톡톡톡. 응. 힘들어. 어?
엄마? 엄마?
진아야, 엄마 안 할 거예요?
두근두근 두근두근 누가 살고 있을까? 우! 쿵쾅쿵쾅 꾸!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시오 디응 지읒 지읒. 오, 계속해? 니나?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고 엄마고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애기 곰 아이 귀여워. 으뜨 그뜨. 아이고 아이고. 응? 얘도 한 대다가 파. 니나 왜 뒤돌았어? 응? 응? 어휴, 얘는 씨름해, 씨름. <laughs>